제가 한번 실험을 해볼게요. 22불짜리 하이라이트. Let's go! 진심 망했어, 이씨. 또 투멀 이런 거 먹어봐야 되지 않겠어요? 맛있어. 네, 지금 아침에 집안일 좀 해놓고 고구마를 에어프라이어에 좀 돌렸어요. 30분. 완전 맛있어. 그리고 오늘은 저번 주에 제가 리차드슨에 ClassPass로 예약한 hair appointment가 있었거든요. 근데 이게 하이라이트 하는 거였는데 11 크레딧이었어요. 그 11 크레딧이 얼마냐면 한 22불 정도 되거든요. 근데 이게 말이 안 돼요. 원래 하이라이트 하면은 한 2, 300불 하거든요. 그래서 아, 이게 진짠가 하는 마음으로 혹시나 해봤는데 그때 갔을 때 얘네가 그 머리 해줄 헤어 스타일리스트가 없다 해가지고 오늘 지금 아침 10시로 예약 다시 잡아줬거든요. 자, 제가 한번 실험을 해볼게요. 22불짜리 하이라이트. Let's go! 지금 약간 이런 색이거든요. 근데 저는 조금 더 lighter하게 할 거예요. 지금 so far 이렇게 됐는데 과연 어떻게 될지. 진심 망했어, 이씨. 아니, 제가 cool tone 하고 싶다 했거든요. 근데 이게 진짜 완전 색깔이 막 오렌지 색깔 됐어. 아, 진짜 이게 뭐야 이거. 제 생각에 딴 데 가서 다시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지금 머리 끝나고 왔는데 위에 어떡할 건데 진짜. 이게 지금 이 카메라는 잘 안 나오겠지만 이게 주황색이에요, 주황색. 그리고 여기는 그 전에 제가 이미 탈색을 한번 했어가지고 레이어이 엄청 많긴 한데 이거 아니잖아. 이거 옛날에 초딩 때 염색하던 그거잖아. 아, 진짜 저 안 할걸. 그러니까 22불 주고, 근데 거기다 이제 팁을 줘야죠. 팁 주고 하는데 이게 안 한 게 차라리 낫다. 돈 주고 되돌리고 싶은 느낌? 일단 좀 밥을 좀 먹을게요. 계란밥.
4, 3, 2, last one.
대박. 네, 여러분 지금 제가 오늘 고민을 했거든요. 이게 머리가 너무 주황색이어서 그냥 purple 샴푸나 purple 헤어팩을 사서 이거를 이제 좀 cool tone으로 바꿀지 아니면 미용실에 가서 토너를 할지 고민을 하다가 이제 챗GPT에 물어보니까 그 purple 샴푸나 그 헤어팩으로 하면은 semi permanent래요. 그래서 완전 permanent는 아니어서 그래 돈을 조금 더 주고 하더라도 미용실 와서 하는 게 낫겠다 싶어서 지금 이것도 ClassPass에서 가일라 헤어 디자인 살롱에 왔어요. 네, hopefully 이거보단 좀 괜찮아지기를 바라며 가볼게요. Bye! 진짜 훨씬 나아 진짜. 그 전에 진짜 완전 못생긴 막 오렌지색이었는데 지금은 그래도 좀 그냥 정돈된 색깔로 돌아왔어요. <laughs> 다행이야. 아 진짜 그 꼴로는 어디 못 가겠더라고요. 그래서 완전 마음에 들어요 지금 이제는. Come with me to Trader Joe's. 와 근데 날씨가 너무 좋아 진짜. 어떡할 거야. Feels like spring. Loving it. Bye. 헐, 라벤더 너무 예쁜데? <gasps> Olive tree도 있어. 헐, strawberry basket 너무 귀여워.
아, 너무 귀엽잖아. Oh my god. This is so cute. 너무 예뻐. 저 항상 이런 샷 같은 거 먹어보고 싶었거든요. 근데 이거는 체리 맛 주스 샷이고, 이거는 turmeric, 그다음에 ginger, 그다음에 파인애플. 일단 파인애플 하나? 저는 파인애플이 더 맛있을 것 같긴 하거든요. 근데 또 이거 하면은 또 turmeric 이런 거 먹어봐야 되지 않겠어요? 가격은 199에서 너무너무 괜찮아요. 이거 먹어볼게요. 제가 이전에 이거 썼거든요. 근데 진짜 너무 괜찮은데 딴 것도 써보고 싶어. 이건 뭐야? 이거 두 개 들었는데 가격이 199, 399. 제가 지금 쓰고 있는 body wash예요. 299인데 괜찮아요. 냄새도 되게 상큼하고 제가 지금 쓰고 있는 face wash입니다. 이거 맞나? 아, 맞아. 뭔가 triple이 아니고 tea tree oil 들어가서 되게 시원시원하고 이건 썼는데 뭔가 이게 조금 아쉬운 게 흡수가 좀 잘 안 되는 느낌? 그리고 이거 모두가 아는 핸드크림이죠. 와, 네, 너무 좋아. 지금은 Blooms 꽃향기 나는 거 나왔네. 제가 frozen food 중에서 진짜 좋아하는 거 하나가 이거예요. Salted edamame. 가격은 2.29. 너무 괜찮아. High protein, clean ingredients, yummy, seasoned, easy to cook. Let's get it. 디저트도 진짜 맛있어요, 얘네. 다는 안 먹어봤는데 이것도 맛있었던 것 같고, 그다음에 콘도 사이즈 진짜 작아가지고 한 개 먹으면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맛있다. 얘네 모찌 아이스크림을 제가 옛날에 타이티 거 하나 먹어봤거든요. 근데 이것도 맛있긴 하겠지만 집에 일단 있기에 패스. 그리고 얘네 마카로니 진짜 맛있어. 대박 대박. 마카로니 샌드위치도 있다. 대박이다. 여기 치즈케이크도 맛있었고 초콜릿 라바 케이크도 맛있어. It's good. And 여기 진짜 맛있는 거는 저 커피 아이스크림이랑 바닐라 아이스크림 완전 추천해요, 진짜. 오늘 바닐라 하나 사갈게요. 예이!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사케, Lucky Dog 사케래. 우와, 귀여워. This is so cute. 이게 Japan 효고에서 왔네요. 너무 귀여운데? Blood orange 맛이래요. 맛있을 것 같은데 이거? Awesome. 지금은 제가 젤리 taste testing을 할 건데, 이게 Swedish candy래요. 본본이라는 브랜드인데, 아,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 그림? 귀여워. 패키지도 완전 이렇게 핑크 돼가지고, 저는 핑크 신발 신었다고요. 보이세요? <laughs> 다 떨어졌네. Oops. 자, 이거 한번 열어볼게요. 따라라라라. 어, 귀여워. 냄새부터가 일단 장난 아닌데? 맛이 근데 잠깐만. 이거 뭐야? 자, 첫 번째. 따다다다다다다다다. 잇몸이요, 잇몸. 잠시만. 대박인데? 와. 한번 먹어볼게요. 텍스처가, 약간 약간 마이쭈 같은 텍스처인데 젤리야. 맛있어. 그다음에는 이게 뭘까요? 뭐라고 써있는데? 바나나 냄새나. 맛있어. 사워한데, 너무 맛있는데 이거? 이거 완전 강추. Loving it. 이건 이렇게 생긴 파인애플이 있거든요. 한번 먹어볼게요. 꼭다리부터.
진짜 파인애플 맛나. 맛있다. 잠시만. 그러니까 반대쪽도 한번 먹어볼게요. 맛이 비슷한 것 같은데? 아, 근데 진짜 새콤한 거 좋아하는 사람은 이거 완전 강추. 맛있어. 아, 벌레. 제가 이거 하려고 지금 <laughs> 여기 아파트에 이제 이렇게 사람들 모여 앉으라고 이렇게 해놓은 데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까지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따라라라란 이 귀염귀염 뽀송하게 생긴 애 뭐야? 응? 되게 말랑말랑한데요? 응? 헉! 마시멜로 같아. 맛있어. 약간 딸기 우유 맛? 스웨덴 잘하네. 스웨덴 인정. 아, 그리고 오늘 진짜 이 머리 픽스하고 나니까 조금 괜찮네요. 나 진짜 거울 보는데 너무 짜증나는 거예요. 안 그래도 요즘 좀 못생겨 보이는데, 아니 머리 때문에 더 못생겨 보이는 거야 진짜. 아, 그래서 진짜 도저히 안 되겠다 하고 갔는데, 아 진짜 여기 헤어스타일리스트들이 너무 좋고, 보통 이거 머리 감길 때 한 각도 있잖아요. 이렇게 해서 막 하는 데 있거든요. 진짜 목 아파가지고 진짜 너무너무 힘든데 여기는 아예 눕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좋았다.